네, 안녕하세요. 프로그램 동산입니다. 야, 자, 지금 오늘 강의를 기다리신 분이 많을 거예요. 제가 이전까지는 중기, 장기 분석하고 막 거래하는 것만 했잖아요. 근데 오늘부터는 실시간이에요. 그러니까 빠르게 송수신을 증권사로부터 받는 겁니다. 근데 프로그램 하면은 단타를 많이 생각을 해요. 자, 먼저 제가 이제 오프라인 수강생분들한테 설명하는 뭐 이론이랑 코딩 중 일부분이거든요. 어, 테스트하는 영상이에요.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데 빠르게 넘어갑니다. 지금 단타 치고 있는 거예요. 잘 보세요. 네, 금액이 막 왔다 갔다 하죠. 이 정도 가지고 솔직히 초단위로 사고 판다고 하기에도 뭐예요. 그 HFT라고 아시나요? 고빈도 매매 거래. 어, 그 정도로 되려 그러면은 그게 그러니까 millisecond 일 초 미만 동안에 수, 수백 번, 수천 번을 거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정도 속도로는 그거 흉내도 못 냅니다. 그리고 그런 시스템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전용 회선이 따로 있거나 아니면 엄청나게 비싼 서비스가 있어요. 그런 걸 이용하시는 돈 많거나 기관들이시죠. 그래서 저희 같은 개미들은 무료로 제공되는 에이피아이를 이용하잖아요. 속도를 끌어올리는데 한계가 있어요. 한 번 더 볼까요? 그래서 만약 프로그램적으로 단타 쳐서 많은 수익을 올리겠다라고 생각하신 분은 어, 죄송한 말씀이지만은 좀 아직은 접어두는 게 좋다라는 말입니다. 저희가 이제 단타에 대한 이제 내용은 여기까지만 얘기를 할 거예요. 여기까지 얘기할 거고 나머지 다음 시간부터는 실시간으로 송수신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 겁니다. 얘기를 드릴 거고, 그리고 실시, 실시간으로 이제 사고 파는 것도 하겠죠. 그것도 아주 단순하게 그냥 구성을 해볼 거예요. 바로바로 이해할 수 있게. 그냥 등락률이라고 있죠. 전날 대비해서 오늘 얼마큼 올랐냐, 그거 가지고 그걸 기준으로 딱딱 끊어가지고 그냥 사고 팔고 할 수 있게끔만 구성을 할 거고요. 그거 역시 자동으로 이루어지겠죠. 그리고 에이피아이를 이용하다 보면은 제약사항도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빠르게 사고 파는 게 쉽지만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혹시라도 어디선가 에이피아이를 이용하는데 자기는 millisecond로 진짜 수십 번을 거래한다, 그렇게 광고를 하는 데가 있으면은 아, 한 번쯤은 갸우뚱해서 접근을 해봐야겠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재밌게 듣고 계시나요? 재밌게 듣고 계시면은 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예, 부탁드리고, 그리고 어, 지금 티알 요청에 대한 건 다 배웠으니까 실시간도 이거랑 뭐 엇비슷해요. 그냥 그 안에서 자동으로 구축하는 그 알고리즘이 복잡해서 그렇지 요청하고 수신하고 그거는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으니까 한번 연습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실시간에 대한 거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중요하고 만약에 또 증권사 각각 쓰는 증권사 다를 거예요. 지금 키움으로 강의하고 있는데 이베스트 뭐 다른 증권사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냥 그쪽 시스템을 이용하고 알고리즘을 제가 설명드린 알고리즘을 붙여가지고 쓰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은 이제 거기 증권사에서는 실시간 제한이 어느 정도 되는지 확인을 해보고 이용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각 증권사마다 api 고객센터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모르겠다 하는 부분은 거기다가도 한번 질문을 남겨보면은 자세하게 답변을 주거든요. 왜냐면은 제 댓글에도 뭐 제가 답변 드리지만은 유튜브 댓글로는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데는 좀 자세하게 달아주니까 한번 이용해보면 좋을 것 같고, 이 정도면 예, 설명이 된 것 같아요. 설명이 된 것 같고, 다음부터는 이제 간단하게 사업하는 거, 그리고 실시간으로 데이터 송수신하는 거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말하지만은 단순히 그거 가지고 바로 거래에 들어가면 안 돼요. 예, 들어가면 안 됩니다. 손실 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하고 나서 거기에서 더 고급적으로 깊숙하게 가는 자기만의 투자 방법을 꼭 파싱을 하고 이렇게 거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전까지 그냥 모의 투자 이런 걸로 그냥 테스트만 하시고 거래를 들어가기를 바랍니다. 왜냐면은 제가 강의하고 있는 내용 그대로 바로 거래에 적용시키려는 분들이 계세요. 질문을 몇 번 받았어요. 네, 안 됩니다. 만약 이게 잘 버는 거면 제가 오픈하질 않아요. 물론 이 시스템 알고리즘 이십사 시간짜리를 제가 돌아가는 원리에 대해서는 오픈을 했지만은 그거에 더, 더 깊은 내용, 더 깊숙한 내용 그런 거는 이제 각자 파싱을 해야 돼요. 지금 이 상태로 바로 거래 들어가면은 진짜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네, 그래서 일단은 뭐 이동평균선 그리는 거 다 설명을 하고 있잖아요. 한번 열심히 배우셔가지고 잘 구축해 보시고, 만약에 돈 많이 버시면은, 예, 돈 많이 버시면은 감사하다고 좀 댓글 좀 남겨주세요. 네. 자, 그러면은 다음 강의 때부터 한번 실시간 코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